제가 28년 동안 노년 수면을 연구하면서 가장 충격을 받았던 순간이 있습니다. 수년 동안 잠이 얕아 늘 피곤하던 제 81세 어머니가 어느 날 약 없이도 7시간을 쭉 주무시고 아침에 웃으면서 일어나시던 날이었어요. 저는 노년의 수면과 뇌 건강을 연구해 온 박사 이현우입니다. 연구실에서 논문만 들여다볼 때는 수면 문제가 이렇게까지 식탁과 연결되어 있다는 걸 몰랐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저와 함께 저녁 식단을 바꾸고 특정 음식들을 꾸준히 드시면서 보름 만에 달라지는 모습을 보며 제가 알고 있던 지식도 다시 뒤집히더군요. 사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저는 단언컨대 그건 오해입니다. 저녁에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잠은 완전히 바뀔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때 제가 직접 깨달았던 핵심만 뽑아서 여러분께 하나씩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가족 중에 비슷한 경험 있는 분들 댓글에 살짝 남겨주실래요? 얼마 전 제 지인인 74세 장미자님이 찾아오셨어요. 밤마다 다리에 힘이 빠지고 마음이 불안해서 두세 시간밖에 못 자신다며 정말 지쳐 계셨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저녁이 되면 더 피곤해져서 과일이나 빵으로 대충 때우셨고 늦은 시간엔 배가 허해 떡과 과자를 또 드셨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내세요. 배고프면 그냥 먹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이게 수면을 망치는 가장 큰 원인이에요. 장미자님께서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젊었을 땐 밤에 뭘 먹어도 잘 잤는데 이젠 왜 이러냐고요. 그래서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 기능이 약해지고 혈당 조절 능력도 떨어진다고요. 젊을 때처럼 먹으면 몸이 감당을 못해요. 특히 저녁 9시 이후에 단 음식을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새벽에 뚝 떨어지면서 잠을 깨게 만듭니다. 이게 바로 새벽 3시나 4시에 눈이 번쩍 뜨이는 이유예요. 저는 어머니께 했던 방법 그대로 알려드렸습니다. 저녁을 가볍게 하고 숙면을 돕는 음식 몇 가지만 골라 일정 시간에 꾸준히 드시는 방식이었죠. 처음엔 장미자님도 반신반의 하셨어요. 음식만 바꿔서 잠이 올까 싶으셨대요. 그런데 일주일쯤 지나자 놀라운 이야기를 하셨어요. 반쯤 깼다가 다시 잠들던 패턴이 사라지고 새벽 깨는 횟수도 줄었다는 거예요. 2주째 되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지셨대요. 꾸준히 실천하신 한 달 뒤엔 표정도 부드러워지고 낮에 졸린 기운도 없어졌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시죠? 밤에 잠이 안 와서 뒤척이다가 결국 냉장고 앞에 서 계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럴 때 무얼 드시나요? 우유 한 잔? 아니면 남은 반찬? 빵 한 조각? 이런 선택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수면을 좌우합니다. 이런 사례를 볼 때마다 제가 왜 이 내용을 꼭 알려야 하는지 다시 느끼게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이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수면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숙면을 결정짓는 요소들을 하나씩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어요. 저녁 8시 이후에 간식 드시는 분 계신가요? 아마 많으실 거예요. 사실 이게 수면을 무너뜨리는 가장 큰 습관이에요. 저녁 늦게 먹는 간식은 혈당을 요동치게 해서 늦은 밤 각성을 유발합니다. 국내 노년층 식습관 연구에서도 늦은 밤 고당 간식을 먹는 그룹이 새벽 각성률이 2배 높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제가 만난 68세 문선아님은 하루에 떡 두세 개를 밤마다 드셨는데 이 습관을 끊고 나자 새벽 깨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처음엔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 수십 년간 해오던 습관을 바꾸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대안을 알려드렸죠. 늦은 밤 출출하시면 따뜻한 물 한 잔이나 허브차로 대체해주세요. 입이 심심하실 때는 오이 스틱이나 방울토마토 서너 개 정도는 괜찮아요. 다만 견과류도 늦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해요. 여러분은 밤에 가장 많이 드시는 간식이 무엇인가요? 그럼 이제 숙면을 돕는 음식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두부예요. 두부에는 트립토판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자연스러운 이완을 도와줍니다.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속에서 세로토닌으로 바뀌고 다시 멜라토닌으로 전환되면서 숙면을 유도하거든요. 이 과정이 신기하죠? 우리가 먹는 음식이 뇌에서 수면 호르몬으로 바뀌는 거예요. 아시아 수면 영양 연구에서는 콩 단백질 섭취가 높은 그룹이 수면 유지 시간이 더 길다는 결과가 보고됐어요. 제가 만난 73세 김정임님은 다리에 쥐가 자주 나서 잠을 못 이루셨는데 저녁에 두부 반모를 꾸준히 드시자 일주일 만에 쥐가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마그네슘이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두부조림이나 순두부 형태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만 고추장이나 고춧가루는 속쓰림을 유발해서 밤에 깰 수 있으니 가급적 담백하게 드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두부에 들깨가루를 살짝 뿌려 먹는 걸 추천드려요. 고소하면서도 속이 편하거든요. 두부 한 모가 부담스러우시면 반 모부터 시작하세요. 두부는 어떤 방식으로 드시는 게 가장 편하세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건 고등어예요. 고등어의 오메가 성분은 뇌의 안정신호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가 뇌세포막을 건강하게 유지해서 신경 전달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돕거든요. 특히 노년기엔 뇌세포가 약해지기 쉬운데 오메가가 이걸 보호해줘요. 한 노년 영양센터 연구에서 오메가 섭취가 높은 그룹이 숙면 시간을 평균 45분 더 유지했다는 결과가 있어요. 78세 박노수님은 새벽마다 깨셨는데 저녁 7시 이전에 고등어 한 토막을 드신 뒤 2주 만에 새벽 각성이 크게 줄었습니다.
박노수님 말씀이 처음엔 비린내가 좀 부담스러웠는데 레몬즙을 살짝 뿌리니까 훨씬 먹기 편했다고 하셨어요. 생강을 곁들여도 좋아요. 구이나 조림으로 드시되 짜지 않게 조리하시는 게 중요해요. 염분이 많으면 밤에 물을 찾게 되어 잠이 깨기 쉽거든요. 소금 대신 허브나 후추로 간을 하시면 좋습니다. 고등어가 부담스러우시면 삼치나 갈치도 괜찮아요. 여러분은 생선 중 어떤 종류를 가장 자주 드시나요? 그리고 바나나도 정말 좋습니다. 바나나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근육 이완과 마음 안정에 도움을 줘요. 칼륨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마그네슘은 긴장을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이 함께 작용하면 몸과 마음이 동시에 편안해져요. 국내 수면건강보고서에서는 칼륨 섭취가 높은 노년층이 중간 각성률이 낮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67세 윤미애님은 스트레스로 잠이 얕아 자주 깨셨는데 잠들기 1시간 전 바나나 한 개를 드시고 일주일 만에 잠드는 시간이 빨라졌어요. 윤미애님은 바나나를 우유에 갈아서 드셨는데 더 효과가 좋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우유에도 트립토판이 들어있어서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거죠. 잘 익은 바나나를 그냥 드시거나 우유와 갈아 드시면 좋습니다. 다만 당 조절이 어려운 분들은 반 개만 드셔야 해요. 바나나 색깔이 노랗고 검은 반점이 조금 있는 게 가장 좋아요. 너무 푸른 건 전분이 많아서 소화가 안 돼요. 바나나는 언제 드시는 게 가장 편하세요? 마지막으로 카모마일을 말씀드릴게요. 카모마일의 아피제닌 성분은 뇌의 긴장을 부드럽게 낮춰줍니다. 불안감을 줄여주고 마음을 차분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요. 하루 종일 긴장했던 신경을 풀어주는 거죠. 유럽 허브연구소 보고서에 따르면 카모마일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불안 수치가 15% 감소했어요. 71세 이남이님은 가슴 두근거림 때문에 잠들기 힘들었는데 카모마일을 2주간 드시고 안정감을 느끼며 편안하게 잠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남이님은 처음엔 맛이 낯설어서 꿀을 조금 타서 드셨는데 나중엔 그냥 드셔도 괜찮았다고 하셨어요. 잠들기 30분에서 1시간 전에 따뜻하게 우려서 천천히 마시세요. 너무 뜨거우면 오히려 잠이 깨니까 미지근하게 식혀서 드시는 게 좋아요. 다만 너무 늦게 마시면 화장실 때문에 깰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해요. 허브차 중 어떤 종류를 평소 가장 좋아하시나요? 이제 이 수면 음식들을 어떻게 조합하면 더 효과가 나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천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먼저 저녁 식사는 가볍고 따뜻하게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따뜻한 음식은 체온을 살짝 올렸다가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해서 숙면을 유도하거든요. 우리 몸은 체온이 떨어질 때 잠이 오는 구조예요. 그래서 따뜻한 음식을 먹고 나서 체온이 서서히 내려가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옵니다. 튀긴 음식은 최소 4시간 이상 소화가 걸리니까 저녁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만난 70세 조영숙님은 저녁마다 튀김을 드셨는데 속이 더부룩해서 새벽에 자주 깨셨어요. 튀김 대신 찜으로 바꾸고 나니까 훨씬 편하게 주무시더라고요. 국물보다는 찐 음식이나 조림 형태를 추천드립니다.
국물이 많으면 밤에 화장실 가게 되거든요. 여러분은 저녁에 어떤 음식을 가장 자주 드시나요? 그리고 수면 음식을 먹는 시간도 정말 중요해요. 트립토판이 멜라토닌으로 바뀌는데 약 1시간에서 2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너무 늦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해서 잠드는 시간이 지연됩니다. 잠자기 1시간에서 2시간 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예를 들어 밤 10시에 주무신다면 8시나 8시 반쯤 드시는 게 적당합니다. 여러분은 보통 몇 시쯤 주무시나요? 음식의 양도 지켜야 합니다. 과식은 위 활동을 늘려서 밤 내내 잠을 얕게 만들어요. 바나나 1개, 체리 10개, 호두 5개 이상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해진 양만큼 작은 접시에 담아서 그만큼만 드세요. 큰 접시에 담으면 자꾸 더 먹게 되거든요. 76세 한명희님은 매번 과식하시다가 작은 접시로 바꾸고 나니까 양 조절이 훨씬 쉬워졌다고 하셨어요. 여러분은 적당량을 지키는 게 어렵지 않으세요? 음식 조합도 신경 쓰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 트립토판이 들어있는 음식에 약간의 탄수화물을 조합하면 효과적이에요. 탄수화물이 인슐린 분비를 자극해서 트립토판이 뇌로 잘 들어가도록 도와주거든요. 다만 단 음식은 혈당 변화를 크게 만들어서 깨기 쉬우니 조심하세요. 바나나에 우유를 곁들이거나 호두에 요거트를 더하거나 두부에 호박을 곁들이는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어떤 조합이 가장 먹기 편해 보이세요? 그리고 저녁 이후엔 카페인과 단 음식을 제한하셔야 해요. 카페인은 절반이 몸에 남아있는데도 5시간 이상 걸립니다. 오후 6시에 커피를 드시면 밤 11시까지도 절반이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6시 이후엔 미지근한 물이나 허브차로 대체하시는 게 좋아요. 72세 김윤정님은 평생 커피를 드셨는데 저녁엔 끊으시고 나니까 숙면 시간이 1시간 이상 늘었다고 하셨어요. 여러분은 커피를 하루에 몇 잔 드시나요? 물 섭취도 조절하셔야 합니다. 밤중 화장실 방문은 수면 구조를 깨뜨리거든요. 한번 깨면 다시 깊은 잠에 들기 어려워요. 밤 8시 이후엔 물 마시기를 줄이세요. 저녁 식사 때 충분히 마시고 이후엔 소량만 드시는 게 좋아요. 목이 마르면 입만 헹구거나 얼음 한 조각을 입에 물고 계세요. 여러분은 새벽에 화장실 때문에 자주 깨시나요? 수면 환경도 정리하셔야 해요. 조도와 온도는 멜라토닌 분비에 직접 영향을 줍니다. 방이 너무 밝으면 멜라토닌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요. 스마트폰 불빛은 잠드는 신호를 차단하니까 자기 전엔 보지 마세요. 침실 온도는 18도에서 20도로 맞추시고 조명은 최소화하세요. 블루라이트 차단도 중요합니다. 요즘엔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도 많이 나오니까 활용하시면 좋아요. 오늘 밤 바로 바꿀 수 있는 환경이 있을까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많은 분들이 잠이 안 온다고 억지로 누워 계세요. 그런데 이게 오히려 불면을 악화시킵니다.
침대는 잠자는 곳이라는 신호를 뇌에 주셔야 하는데 뒤척이기만 하면 침대가 스트레스 공간이 되어버려요. 20분 이상 잠이 안 오면 일어나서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세요. 몸이 이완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와요. 억지로 자려고 하면 긴장만 쌓입니다. 그리고 낮잠도 조절하셔야 해요. 낮잠이 길면 밤에 잠이 안 옵니다. 낮에 너무 오래 주무시면 밤에 필요한 수면 압력이 줄어들거든요. 낮잠은 30분 이내로 제한하시고 오후 3시 이전에만 주무세요. 그래야 밤에 깊은 잠을 주무실 수 있어요. 75세 송민호님은 낮잠을 2시간씩 주무시다가 30분으로 줄이고 나니까 밤에 훨씬 잘 주무시더라고요. 규칙적인 수면 시간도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주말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몸은 규칙을 좋아하거든요. 일정한 패턴이 유지되면 자연스럽게 그 시간에 졸음이 와요. 생체 리듬이 안정되면 잠들기도 쉽고 깨는 것도 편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침실은 오직 잠자는 공간으로만 사용하세요. TV를 보거나 책을 읽거나 스마트폰을 하는 공간이 되면 뇌가 혼란스러워합니다. 침실에 들어가면 자야 한다는 신호를 뇌에 분명하게 주셔야 해요. 침실과 수면을 강하게 연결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보신 내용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잠을 못 자는 이유를 나이 탓으로 돌리면 그대로 멈추지만 습관과 식탁을 바꾸면 수면은 언제든 바뀔 수 있어요. 잘못된 상식은 밤늦게라도 허기가 지면 아무 음식이나 먹어도 된다는 믿음이었습니다. 올바른 관리는 저녁을 가볍게 하고 숙면을 돕는 음식들을 정해진 시간에 적정량 먹는 방식이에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이 흔들리고 새벽에 계속 깨게 됩니다. 한두 번이면 괜찮은데 이게 반복되면 몸이 그 패턴을 기억해버려요. 그럼 매일 새벽 같은 시간에 눈이 떠집니다. 낮에도 졸리고 기운이 없어요. 집중력도 떨어지고 감정 기복도 심해집니다. 작은 일에도 짜증이 나고 가족들과도 자꾸 부딪히게 돼요. 오래 지속되면 뇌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쳐요. 수면 부족이 쌓이면 치매 위험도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서울대 연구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만성 수면 부족이 있는 노년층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치매 발병률이 2배 이상 높았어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깊은 잠이 유지되고 아침에 머리가 맑아집니다. 잠을 잘 자면 뇌가 밤사이 노폐물을 청소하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개운하고 머리가 맑은 거예요. 낮 동안 활력이 넘치고 기분도 좋아져요. 면역력도 강화되고 혈압도 안정됩니다. 피부도 좋아지고 소화도 잘 돼요. 무엇보다 가족들과의 시간이 즐거워집니다. 짜증이 줄고 웃음이 늘어나거든요. 제가 만난 69세 최은정님은 수면 습관을 바꾸고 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손주들이 놀러왔을 때 예전엔 피곤해서 짜증만 났는데 이젠 같이 놀아줄 힘이 생겼다고요. 이게 바로 숙면의 힘입니다.
단순히 잠을 잘 자는 게 아니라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제안 하나를 드린다면 잠자기 1시간 전 바나나나 따뜻한 카모마일 한 잔만이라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처음엔 효과가 미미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3일, 일주일, 2주 꾸준히 하시면 몸은 금방 반응합니다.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그렇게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하다가 말면 소용이 없어요. 최소 2주는 해보셔야 몸이 적응합니다. 여러분께 한 가지 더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오늘 배운 내용을 가족이나 친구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주변에 잠 못 이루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이 작은 지식 하나가 누군가의 밤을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특히 배우자분과 함께 실천하시면 훨씬 쉬워요. 혼자 하면 작심삼일이 되기 쉬운데 둘이 하면 서로 격려하면서 할 수 있거든요. 그게 바로 제가 이 일을 하는 이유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약에 의존하시는 분 계신가요? 수면제를 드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는 약을 무조건 끊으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다만 약과 함께 이런 생활 습관도 개선하시면 점점 약을 줄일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수면제를 반으로 줄이신 분들도 계세요. 물론 약을 조절하실 땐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음식들을 일주일 식단표로 어떻게 구성하면 좋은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침, 점심, 저녁 메뉴를 어떻게 짜면 숙면에 도움이 되는지 실제 사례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간식 시간에 뭘 먹으면 좋은지, 외식할 때는 어떻게 선택하면 되는지도 알려드릴 거예요. 마트에서 장 보실 때 어떤 식재료를 고르면 좋은지, 계절별로 어떤 음식이 좋은지도 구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어요. 오늘부터 어떤 변화부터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늦은 밤 간식을 끊는 것부터 시작하실 건가요? 아니면 바나나를 챙겨 드시는 것부터 하실 건가요? 아니면 저녁 식사 시간을 앞당기는 것부터 하실 건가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다짐이 누군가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다른 분들이 댓글을 보고 저도 해봐야겠다 하고 결심하시거든요. 함께 건강한 밤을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